헐, 헐,
멍멍, 윌리엄 잘 잤어? 멍멍, 윌리엄 잘 잤어?
응, 응,
윌리엄, 난 여기. 아, 만두야. 나 만두야. 너만 내 얘기 들을 수 있어.
진짜,
아빠한테 꼭 비밀해야 돼.
비, 히, 노,
나랑 친한 친구 됐으면 좋겠어.
네.
요요이 요요이 나이 들어서 싹 신이 쑤셔. 눈도 잘 안 보이고.
나야.
윌리엄, 나 좀 주물러 줄래? 시원해. 아유.
시원해. 엄마.
내 똥은 좀 숨기면 안 돼. 난 진짜 혼낼 것 같아.